면접자뿐 아니라 면접관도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그거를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면접 들어갈 때. 면접관이 뭐 조금 시큰둥한 표정일 수 있는데 그게 우리 친구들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면접관도 사실 그게 업무이고 아침부터 밤까지 면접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든 와중에 새로운 분이 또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피곤해 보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약간 지쳐 보일 수도 있고 조금 관심 없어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집중력을 내가 끌어오는 거는 나의 역량에 달린 거고, 어? 아, 내가 들어가자마자 표정이 안 좋더라고. 아, 역시 내 이력서를 보고 나를 애초에 뽑을 생각이 없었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약간 시큰둥하고 지쳐있는 면접관을 내가 기분 좋게 해줘야지. 그래서 나를 인상 깊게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면접을 할, 하잖아요, 사장으로서. 근데 진짜 정말 힘들어요. 에너지가 쏙쏙 진짜 빨려요. 왜냐면 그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 하루에 소개팅 열 몇 번 하는 거랑 똑같아요. 진짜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을 보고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그 이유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의 풋풋함 때문인 것 같아요. 약간은 미숙하고 아직은 잘 모르고 그래서 고민도 많아 보이는 그 눈빛, 그 눈빛이 아름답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항상 면접을 보고 나면 기분이 좋고 많은 에너지를 느낀 것 같아요. 저도 시험에 떨어져 봤죠. 지금 시험 떨어져 봤냐는 질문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정말 솔직하게 사실 많이 떨어져 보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시험을 그렇게 많이 치진 않았어요. 저는 가고 싶은 회사를 중심으로 시험을 좀 쳤어가지고 떨어, 물론 떨어진 적이 있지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는데, 그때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건 이 회사 정도는 붙지 않을까? 한다고 붙고, 엠비씨는 뭐 경쟁률이 몇천 대 일이라고 하고 진짜 뛰어난 분들이 많았으니까 난 당연히 안 되겠지? 그러니까 면접 좀 쉬엄쉬엄 보자. 어차피 안 될 테니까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진짜 위험한 생각이에요. 내가 여기를 가는 게 맞을까? 이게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몇 번 추천으로 시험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잘 안 됐었어요. 오히려 정말 좋고 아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지만 내가 한번 진짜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도전해볼래 라고 생각할 때 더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 궁합은 모르는 거예요. 수많은 회사를 떨어졌는데 일 등 회사에 합격할 수도 있어요. 그 판단을 면접자가 이미 내리고 있는지 여부도 면접에선 다 드러납니다. 되게 많은 지원서를 냈는데 어? 여기서 나를 왜 면접을 보라고 했지? 라고 하는 사람의 눈빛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뭐 난 여기 아니면 아무 데도 안 쳐! 라고 하는 뭐 그런 분들은 별로 없겠지만 그런 극단적인 경우도 조금 어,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자만하지도 않고 기죽지도 않는 모습. 이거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관계에서도 서로 사랑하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근데 상대가 너무 기죽어 있고 모두 네 말대로 다 할게 라고 한다거나 너 나 사랑하니까 다 내 맘대로 해 라고 한다고 해서 그게 유지가 되지 않거든요. 사랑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그 적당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듯이 직장에서 그 사람이 우리와 함께 할까 말까를 결정하는 취업 면접 자리에서도 그 적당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여러분 저 지금 보여요? 됐어요? 어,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이대로 방송이 종료되는 건가 하고 계속 새로 고침을 했는데 됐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사실 지금 랜선이 아무리 해도 안 고쳐져서 와이파이로 태세 전환을 해서 여러분과 <laughs> 연결한 거예요. 아, 정말 다행이다. 그쵸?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